안녕하십니까. 밭골문화원입니다. 오늘은 3초 단전 호흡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청운도인은 한반도의 깊은 산속에서 청산선사에게 단전호흡법을 다음과 같이 가르쳤습니다. 입은 음식이 들어가는 곳이고 코는 숨쉬는 곳인데 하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어떻게 힘을 얻어갔겠느냐. 숨을 들이쉴 때는 배꼽 아래만 나오게 하고 숨을 내쉴 때는 배꼽 아래가 들어가게 하면서 숨을 들이쉴 때 마음으로 수를 5가지 헤아리고 내쉴 때 6부터 10까지 헤아려라. 청산선사는 제자들에게 다음 가르침을 남겼습니다. 단전호흡이 피를 맑게 하고 전신의 혈액순환을 촉진한다. 기가 전신에 잘 유통됨으로써 모든 경혈에 막혔던 병증이 자연히 치료된다. 상단전의 기와 중단전의 신을 고요한 경지에서 하단전의 정이 있는 곳으로 집중하면서 하단전으로 심호흡을 한다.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히고 숨을 고요히 고를 때 원기가 기해 하단전, 다른 말로는 아랫배 돌단자리에 차게 되는 것이다. 이번에는 3초 호흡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두 발을 11자 모양으로 벌리고 바르게 서봅니다. 앉아있는 자세라면 상체를 바르게 세우세요. 숨 쉰다는 말에는 숨을 편안하게 쉰다는 뜻이 있습니다. 두 손을 포개서 아랫배에 붙여봅니다. 둥근 원을 그리듯이 배를 천천히 쓰다듬어 주세요. 이번에는 배꼽 아래에서부터 손가락 4개 아래에 있는 관원혈을 짚어보겠습니다.
관원혈에서부터 그 아랫부분에 양손의 인지, 중지, 약지를 모아서 붙입니다. 아랫배의 움직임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의 구령에 아랫배를 나오게 합니다. 넷, 다섯, 여섯의 구령에는 아랫배를 들어가게 합니다. 이제 아랫배를 움직여 볼까요? 아랫배가 들어가도록 꾹 누르세요. 아랫배를 나오게 한 다음 눌러서 들어가게 합니다. 3초 동안 서서히 나오게 하고 3초 동안 서서히 들어가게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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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하시고 이번에는 구령을 조금 다르게 하겠습니다. 들, 숨, 셋의 구령에서는 배를 나오게 하면서 숨을 들이쉽니다. 날, 숨, 셋의 구령에서는 배를 들어가게 하면서 숨을 내쉽니다. 준비하세요. 아랫배를 눌러봅니다. 아랫배가 나오면서 들숨, 아랫배가 들어가면서 날숨. 들, 숨, 셋, 날, 숨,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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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하시고 기지개 켜기. 하나, 둘, 아래로 하나, 둘, 다시 한번 하나, 둘, 아래로 하나, 둘, 허리 돌리기 하나, 둘, 셋, 반대로 하나, 둘, 셋, 크게 숨쉬기 하나, 둘, 하나, 둘, 옆으로 하나, 둘, 하나, 둘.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